처음에 여기요. 음, 여기 보세요. 그냥 고치면 돼, 틀린 것만. 자, 어, when do you say hardly? Hardly를 써서 한번 만들어보세요, 문장을. Hardly. 뭐죠, hardly는? 거의 뭐뭐 안 한다.
I hardly pass the exam.
자, 그럼 써볼래? Try. Type it. 오케이, 끝. 그 다음에 다 필요 없어요. 음, 여기 십일 번. 오케이, 그치? Some은 어떤 느낌이죠? Some은
쓸 수, 아, 있다는 거.
있다는 거. Any는 없는 거나 모를 때.
없는 거.
그죠? 그래서 뭐 he is somebody 하면 뭐예요? 아, he is somebody.
얘는 어떤 사람이
알아요? 그는 그런이죠. 거물급이다. 그죠? 뭐라고? Somebody. 그는 거물급이다. 왜? 뭔가 있어 보이니까. 그죠? 그 다음 여기. 음, 그 다음 여기는 시계가 내 거보다 더 비싸다. 그렇죠. 그렇죠. 여기는 가장 큰 건물. 왜 뭐죠?
하나밖에 없어요.
그렇죠. 저기 보니까 여기는 오케이. 좋았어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 그녀가 나보다 더 잘한다. 오케이. 좋았어요. 그 다음에 여기 그 방법이 두 가지예요.
어, 그렇죠. As를 넣으면 안 되죠. 왜 안 될까요?
비교급 아니.
As는 같다는 얘기죠. 그렇죠. 음, 그 다음에 여기. 내 취미는 사진 거예요. 음, 아닌데. 취미는, 취미는 앞으로 할 거야? 아니면 평소 하는 거야? 그래서 아이엔지예요. 그죠? 그러면, 어, 이때는 어떻게 돼요? My plan. 이러면. 내, 어, 내 계획은 사진 거야? 그렇죠. 설명하세요. 왜 이때는 to예요?
할 것이.
할 거니까. 안 할 거니까. 음, 됐어요. 그 다음에, 여기, 뭐 하나, 하나 들어가야 돼요. 자, 의자에 앉는 거죠? 그럼 의자에 그냥 앉아요? 의자 위에 앉아요? 오케이. 됐어요. 음. 그 다음에 여기. 이렇게. 그 다음에, 어, 여기. 음. 여기. 그렇죠? 여기는. 됐어요. 이상 없어요.